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한입경제 Willie입니다. 팝타르트 몸통에 무지개를 뿌리며 우주를 나는 고양이 Nyancat 밈을 보신 적 있으세요? 장난으로 만들어서 퍼졌던 이 고양이 영상을 만든 원작자 크리스 토레스가 이 10주년 기념으로 GIF 짤을 만들었는데 이게 어마어마한 가격에 팔렸습니다. 그것도 암호화폐로 말이죠. 지난달 암호화폐 이더리움 네트워크 경매에서 Nyancat 밈은 무려 300 이더리움, 대략 6억 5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재미삼아 만든 이미지인데 디지털 경매로 6억 원. 아무리 암호화폐가 대세라지만 이렇게 값어치를 마구 매겨도 될 정도일까요? 인터넷 작품이 암호화폐로 팔린 건 이 고양이 밈뿐만이 아니에요. 일론 머스크 여자친구로도 유명한 가수 그라임즈는 이 디지털 작품에 자신의 음악을 입힌 암호화폐로 몇 분 만에 무려 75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이건 디지털 화폐 시장이 얼마나 커졌는지 말해주는 현상이기도 해요. 기본적으로 지난해부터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대표되는 암호화폐 시장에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의 돈이 넘쳐나고 있잖아요. 물가는 오른다 하고 경기부양 자금을 쏟아붓고 현금을 들고 있으면 그냥 녹아내리는 상황이니까 거액을 들고 있는 투자자들일수록 이걸 보완할 곳에 돈을 계속 옮겨 담는데 그 대표적인 곳이 암호화폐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 넘쳐난 자금은 어쩌면 재미로 혹은 새로운 재테크 수단을 찾아서 이동하는 곳이 생겼어요. 바로 오늘 이야기할 주제, 이 고양이 밈을 6억 원에 팔게 만든 대체 불가 토큰 NFT입니다. 요즘 역주행 존버의 상징이 된 걸그룹 브레이브걸스의 데뷔 때 사진, 영상, 아니면 지금 우리 한입경제 영상 원본을 암호화해서 나만 가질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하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자료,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걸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바로 디지털로 암호화한 걸 대체 불가하다 해서 대체 불가한 암호화폐 NFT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NFT로 만들면 소유자는 누구였는지, 언제 얼마에 거래되는지까지 기록에 남길 수 있어요. 복사돼도 걱정할 것 없이 내 겁니다 하고 수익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로 모든 생활을 하는 요즘 세대에게 수집품 저장에 이만한 수단이 없는 겁니다. 거래 방식도 단순해요. 이메일 파일 첨부하듯이 블록체인 거래소에 내 디지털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몇 분 후면 암호화된 나만의 NFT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걸 그 거래 사이트에 바로 올리거나 예술품 경매에 바로 붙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인터넷 밈도 암호화해서 재테크 가능한 자산이 되고 심지어 아이돌, 유명 선수들 영상을 나만 소유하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실제로 한정판 NBA 선수의 짧은 경기 영상을 모은 사이트 NBA 탑샷이란 곳은 팬들이 몰려들면서 거래액이 300억 원을 넘겼어요. 포켓몬 카드처럼 농구 선수들 카드 패키지를 모아서 파는데 르브론 제임스의 전성기 경기 장면은 하나에 2억 원이 넘는 가격에 팔릴 정도입니다. 이 거래 방식이 등장하면서 좋은 점도 있어요. 크리스티, 소더비, 유명 경매소까지 뛰어들면서 785억 원의 디지털 작품을 파는 신생 예술가가 탄생하기도 했죠. 이게 조금 더 발달하면 가상 게임 속의 아이템, 디지털로 된 콘서트 티켓에 적용해서 이 콘텐츠 플랫폼이 더 큰 수익을 낼 길도 열릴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새로운 기술이라고 해도 이 희귀한 수집 기술에 몇억 원씩 내는 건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4년 전 크립토키티라는 블록체인 게임이 있었어요. 고양이를 조합해서 희귀한 무늬가 나올수록 비싼 값에 파는 거죠. 그런데 이게 딱 17세기 400년 전 튤립을 교배해서 희귀종에 투기하는 거랑 완전 똑같다 보니까 이 NFT가 그저 희귀 수집품 거래에 그칠 수 있다라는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나만의 창작물을 만들고 쉽게 거래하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막 자리를 잡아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비하면 NFT 디지털 자산 시장은 그저 시작 단계에 불과합니다. NFT가 벼락부자들, 수집가들만을 위한 플랫폼이 아니라 누구나 접근 가능하고 나만의 소장품을 거래하는 미래 자산으로 인정받는 길이 정말 열릴까요? 이 낯선 자산이 우리 생활까지 바꾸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